오늘은 원신의 신형 로봇 청소기 이네파를 그려볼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픽셀을 좋아하는 픽셰리입니다. 우선 누구나 가지고 계시는 A sprite를 꺼내주시고요. 그리고 이네파의 사진을 꺼내 좌측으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려볼 이네파의 구도는 오랫동안 방치되어 망가져 있는 이네파를 그려줄 예정입니다. 먼저 오늘은 배경도 같이 그려줄 예정이니까 배경을 어떻게 그려줄지 대충 러프를 그려주도록 하죠. 낡은 이네파한테 어울리는 것이 있다면 쓰레기장이 가장 어울릴 것 같네요. 그리고 낡았다는 것을 강조해주기 위해 이네파의 파란 쪽이 없는 상태에서 러프를 완성시켜주도록 하죠. 이렇게 러프가 완성이 되었다면 채색 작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채색을 해주기 전에 기본 레이어들을 만들어주고 러프 투명도를 취향에 맞게 설정을 해준 뒤 픽셀 라인을 따는 작업을 해주도록 하죠. 제일 먼저 이네파의 얼굴 작업을 해줄 건데 오늘은 조금 작은 사이즈 픽셀로 작업을 해줬기 때문에 픽셀 개수를 조절해가며 이네파의 볼살을 살짝 통통한 느낌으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얼굴 라인이 잡혔다면 이제 눈을 칠해줄 건데 사실상 처음에 이네파의 눈을 감고 있는 모습으로 그려주려고 했는데 눈을 감고 있으면 조금 그러니까 살짝 눈을 뜨고 있는 상태에서 작동이 멈춰있는 컨셉으로 바꿔주도록 하죠. 그리고 픽셀 크기가 워낙 작아서 잘 보이지 않으니까 눈동자 채색은 최대한 심플하게 그라데이션 처리를 해줌으로써 이네파의 얼굴과 눈 작업을 끝내주면 되죠. 어때요? 참 쉽죠? 그럼 이제 머리카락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이네파의 머리카락은 일반 캐릭터들보다 앞머리가 빼곡한 편인데 최대한 이네파의 머리 스타일을 참고해가며 디테일을 살려주고 귀 쪽에 달려있는 기계장치도 모양을 잡아가며 최대한 과하지 않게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네파의 머리카락 기본까지 마무리가 되었다면 이네파의 바디 작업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참고로 피부 작업은 나중에 하기 귀찮아서 그냥 미리 해놨습니다. 저는 상체를 그려주기 전에 먼저 하체를 그리는 타입이기 때문에 이네파의 매끄럽고 아름다운 로봇 다리를 그려줄 거고요. 우선 작업에 필요한 몇 가지 색을 뽑아 최대한 픽셀의 균형이 어긋나지 않게 예쁘게 다리 라인을 그려주도록 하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작업에 필요한 밑색을 칠해준 뒤 이네파의 무릎 관절에 있는 곳에 조금의 표시를 해주도록 하죠. 그리고 반대쪽 다리는 살짝 펴진 모양이기 때문에 한쪽 다리를 길게 뻗는 자세로 그려주도록 하죠. 그리고 똑같이 이네파의 무릎 관절에 간단한 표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완성이 되셨다면 일 차적인 작업이 끝이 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디테일을 살리는 작업들을 해줘야겠죠. 좌측에 있는 이네파의 사진을 보면 이것저것 추가할 게 많은데 먼저 채도를 낮춰 라인을 그려준 뒤 빛이 들어오는 각도를 계산해가며 명암 작업을 추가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네파가 로봇이니까 광택을 넣는 작업도 잊으시면 안되고요. 이렇게 이것저것 디테일을 추가해가며 이런 모습까지 완성이 되셨다면 무릎 관절에 있는 장식물을 칠해줌으로써 하체 작업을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죠. 먼저 십자 드라이버가 들어갈 만한 너트를 그려주고 반대쪽에는 피자 한 조각이 빠져있는 것 같은 피자 한 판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광택 작업을 조금씩 넣어주면서 그라데이션까지 추가로 넣어주게 되면 이네파의 하체 작업이 끝이 나게 되죠. 어때요? 참 간단하죠? 이렇게 하체 작업이 끝이 났다면 이제 그대로 올라가서 골반을 그려줄 건데, 이네파의 골반을 자세히 관찰하게 되면 골반이 꽤 넓은 편이기 때문에 골반 작업을 할 때는 최대한 넉넉하게 사이즈를 조절해가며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충 모양이 잡혔다면 이제 디테일을 살리는 작업을 해줌으로써 장신구의 디테일을 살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장신구의 디테일을 살리는 작업이 끝이 났다면 이제 서서히 상체를 그려줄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네파의 몸매는 굉장히 slender형이기 때문에 허리를 최대한 잘록하게 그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네파는 깡통이니까 용접을 했던 부위도 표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밑작업까지 해주었다면, 아 그러고 보니 이 디테일을 까먹을 뻔했군요. 여러분들은 이네파의 허벅지에 파란색 초크가 달려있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까? 만약 이네파가 니케처럼 겉으로는 인간이고 속은 깡통이었으면 바로 알아봤을 테지만 이네파는 깡통이라서 이렇게 허벅지에 달려있는 벨트도 완성이 되었겠다. 바로 이어서 배 부분에 있는 디테일들을 살려주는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이네파의 허리와 배 작업이 끝이 났다면 이제 마무리로 훌륭한 미드와 어깨 그리고 팔 작업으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죠. 그런데 확실히 이네파의 미드 사이즈는 큰 편이기 때문에 마침 뒤에 기대면서 허리도 살짝 굽어져 있으니까 이네파의 미드가 살짝 아래로 처진 듯한 느낌으로 모양을 잡아주도록 하죠. 그리고 최대한 볼륨감을 살려주기 위해 디테일한 부분들을 살려가며 추가적으로 명암 작업을 해주게 되면 이네파의 기본적인 미드 작업이 끝이 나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 멈추지 않고 바로 이네파가 입고 있는 옷의 옷깃을 그려주면서 미드와 같이 이어주게 되면 이네파의 상체 하체 작업이 끝이 나게 됩니다. 어때요? 참 간단하죠? 그러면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네파의 어깨 라인과 그리고 떨어져 나간 팔 한쪽을 그려주도록 하죠. 특히나 겨드랑이 부분은 이네파의 미드와 그리고 팔이 겹쳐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두운 컬러로 그라데이션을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팔은 당연히 떨어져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축 처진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어깨와 그리고 팔 부분까지 완성이 되셨다면 이네파가 쓰고 있는 머리띠도 세모 모양으로 라인을 잡아 이것저것 그라데이션과 광택을 넣어주는 작업까지 합쳐가며 빠르게 작업을 마무리해주게 되면 이런 모습의 예쁜 이네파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머리카락을 풀고 있으니까 더 예쁜 것 같네요. 자, 그럼 다음 작업은 뭘 해야 될지 다들 아시겠죠? 맞습니다. 머리카락 명암 작업이죠. 우선 머리카락의 명암 작업을 해주기 전에 머리카락 라인의 톤을 조금 낮춰 그라데이션 형식으로 머리카락 라인을 수정을 해준 뒤 그림자가 번지는 부분에 머리카락에 명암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빛이 왼쪽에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얀색 컬러를 사용해 머리카락에 광택 작업을 해주게 되면 뭔가 눈부신 듯한 느낌이 나게 되죠. 그렇게 이 방법들을 사용하여 마무리 채색을 해주게 되면 이네파의 작업이 끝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서 배경을 그려줄 건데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배경 공부를 이제부터 시작할 거기 때문에 지금은 많이 허접스러워도 좋게 좋게 넘어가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만약 배경 그리기에 꿀팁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찌됐든 원래는 쓰레기장을 그리려고 했는데 쓰레기장을 그리면은 이네파가 너무 불쌍한 것 같아서 마침 원신의 맵이 푸른 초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커다란 나무에 기대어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한 느낌으로 그런 배경을 그려주겠습니다. 뭔가 조금 뭉클하긴 하죠. 그런데 제가 또 푸른 초원을 그리는 게 이번이 처음이긴 하지만 센스껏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우선 명암이 들어갈 자리를 대충 스케칭을 해주고 커다란 나무 한 그루를 그려주겠습니다. 그리고 구름이 하늘에 이렇게 떠다니고 있다는 것을 표시를 해주고 현재 이네파가 앉아있는 풀에 잡초들이 솟아나 있는 것도 표현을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에 색을 몇 가지 더 겹쳐서 명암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귀여운 돌멩이도 그려주고 나무 작업은 지금까지 해본 적이 진짜로 없는데 음, 이런 느낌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마지막으로 풀색이 너무 일정한 것 같으니까 채도를 최대한 올려 광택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대충 그려놓았던 구름 작업도 수정을 해주게 되면 포토샵의 힘을 추가한 이러한 작업물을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원신 픽셀 버전의 이네파를 그려보았습니다. 어때요? 참 간단하고 쉽죠? 확실히 배경 지식이 많이 없어서 밋밋하긴 하지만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영상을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멋진 픽셀아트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픽셀을 좋아하는 픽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